안녕하세요. 권 작가입니다. 오늘은 조금 꼰대 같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하면서 만나는 20대 후반에서 30대 중반까지의 여성들을 보면 굉장히 고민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가끔 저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깊이 있게 대화를 하기는 어려웠어요. 그런 아쉬움을 담아 저도 그 시절을 지나왔고 나름 정리가 된 개념들이 있어서 그 내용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청년 시기에 일과 사랑에 있어 고민을 하는 분들에겐 도움이 되길 바라지만 저의 주관적인 의견인 점 참고해서 받아들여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4년제 미술대학교 졸업을 마친 학사학위 소유자입니다. 이 학위의 의미는요, 미술계 입문 입장권 그 이상 이하도 아닌 것 같아요. 대학을 안 나와도 당연히 전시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갤러리들이 여는 신진작가 공모에서 학사 이상의 작가를 선호합니다. 게다가 작업을 지속하는 순수 미술 전공자들은 석사 이상의 학력을 가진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졸이 어쩌면 평균에 못 미친다고도 볼 수 있어요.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려면 박사 수료 이상의 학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교직을 겸하고자 하는 작가들은 공부를 오래 하게 됩니다. 저의 경우는 누군가를 가르치는 일이 적성에 안 맞아서 일찌감치 포기했기 때문에 학사로 학력을 마쳤습니다. 저는 맨몸에 입장권만 가지고 미술계에 뛰어들었고 사회생활을 시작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사회에서 배우는 것들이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지식들보다 훨씬 재미있더라고요. 사회에서 배우는 기술 혹은 지식은 실생활에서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다는 것과 피드백이 바로 온다는 점이 저는 좋았습니다. 물론 대학교에서 공부를 마치기 아쉽다거나 졸업 전시에서 미진한 부분을 채우고 싶다면 대학원에서 논문을 쓰면서 본인의 작품 세계를 공고히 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 석사학위는 개인 성향에 따른 옵션이고 실질적으로 커리어에 많은 영향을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미술계에서 커리어 영향을 주는 경력은 유학이나 해외 residency 참여 경험의 여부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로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독일 같은 유럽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하는데요. 국내 주요 residency에 입주하는 작가들 중 상당수가 유학 경험이 있더라고요. 국제적인 감각을 취득하는 것이 학위보다 더 중요한 심사 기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금수저도 흙수저도 아닙니다. 스테인리스 수저쯤 될까요? 저는 대학교 학비까지 부모님께 지원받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심지어 용돈도 받아서 이전 영상에서 밝혔듯이 알바로 번 돈은 제가 하고 싶은 것, 배우고 싶은 것에 썼습니다. 그냥 학교 다니면서 연애나 하고 놀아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알바에 집착한 이유는 연애도 안 했고 저의 경제적 독립 가능성을 타진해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혼자 독립하고 싶었기 때문에 경제적인 능력을 키우려는 첫 단추로 알바를 한 것입니다. 저는 이 과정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결혼을 하여 주부로 사는 선택지가 있기는 하지만 주부로 절대 살 수 없는 성격일 수도 있고 전업주부로 평생을 살 수 있다는 보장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니까요. 그러므로 젊을 때 본인의 능력치를 확인해두면 앞으로의 인생에 큰 보탬이 되겠지요. 저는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라는 속담을 꽤 좋아합니다. 돈을 버는 경험을 혹시나 실패를 하더라도 시도해보세요. 특히 저 같은 스테인리스 수저 이하는 필수입니다. 앞에 돈 버는 이야기와 연애는 사실 엄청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답니다. 이러저러한 알바 경험을 통해 본인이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선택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커리어 집중으로 인생의 항로를 잡으면 비혼이나 만혼이 유리합니다. 20대 후반에서 30대 전반에 커리어를 집중해서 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이나 돈이 중요하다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다만 결혼을 원한다면 연애는 계속하면서 시기를 파트너와 조율하면 되겠지요. 본인이 돈을 많이 번다면 남편감은 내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것도 좋습니다. 오히려 가정이 안정되고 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은 아이를 가지지 않는 결혼도 고려해보세요. 배우자와 뜻이 맞는다면 창작 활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반대의 케이스도 존재하겠죠? 돈을 벌 수 없는 유형입니다. 사실 벌 수 없다기보다는 어떤 절실함이나 사회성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회생활을 하면 불행해져요. 그리고 고용주도 불행해집니다. 차라리 얼른 결혼을 해서 가정에서 삶의 의미를 찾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릴수록 좋은 조건으로 결혼이 가능합니다. 서두르세요.
지금 말씀드릴 세 번째 유형이 사실 제일 많아요. 돈도 적당히 벌고 싶고 가정도 꾸리고 싶은 유형입니다. 애매해서 고민이 많죠. 대부분의 직장을 다니는 싱글 여성들은 30살이 되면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구원 활동을 해야 할까? 일에 집중해서 인정받을까? 저는 둘 다 놓지 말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결혼과 출산은 정말로 때가 있고 이 사실은 인간의 수명이 유한한 것처럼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도 한번 놓으면 다시 잡기 힘들어요. 둘 다 중요하죠. 그런데 에너지가 무한하지는 않으니까 선택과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하지만 이 문제에 있어서는 느슨하게라도 둘 다 잡고 가기를 권하고 싶어요. 정말로 둘 다 잘하기를 원한다면요. 그리고 출산을 원한다면 나이에 정말 민감하게 생각하시고 전략적으로 결혼 시기를 생각해야 합니다. 20대 때처럼 멍 때리면 시간은 쏜살같이 갑니다. 출산에 따른 연령에 대한 통념 때문에 보통 35살이 넘어가면 남자를 만날 기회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긴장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35살 이후에 짝을 만나 결혼하여 잘 사는 분들도 많지만 확률적으로 내가 그렇게 된다는 보장이 없으니까요. 경험상 안전한 경로를 말씀드리는 것일 뿐입니다. 저는 31살, 32살에 구원 활동을 빡세게 하고 남편을 결혼정보 회사를 통한 맞선에서 만났어요. 회사는 계속 다니다가 프리랜서로 전환 후에 34살에 결혼했습니다. 회사를 다니든 프리랜서이든 저는 여전히 경제활동을 하지만 둘이라는 안정감 없이 퇴사를 결심하기는 힘들었을 것 같아요. 결론은 20대 중후반에서 30대 초반에는 힘들어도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노력해 보시길 권합니다. 결혼하면 아무래도 혼자일 때보다 인생의 선택지가 다양해져요. 다만 그만큼 배우자와 조율할 것도 많아지고요. 협상과 조율이 잘 되는 배우자를 만나서 수많은 경우의 수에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그렇게 최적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20, 30대에 뭘 해야 하냐면요. 나 자신에 대해 탐구하고 인생의 기본 세팅을 완료해야 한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방식과 가정의 형태를 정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중년에는 인생을 무르익게 만들고 노후 준비도 할 수 있으니까요. 예전엔 20대 후반에 세팅이 끝났는데 완료 시기가 많이 늘어졌지요. 요새는 30살까지 경제적 미성년자로 보기도 하니까요. 우리가 시대를 잘 타고 태어나 10년 유예된 것을 감사히 여깁시다.
수명이 늘어나서 미성년 시기도 늘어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서 인생 가이드라인이 개념적으로 유격이 생긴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30살에 아직 내 마음은 소녀인데 부인과적으로는 노산이 시작되는 시기라는 것이요. 참 기가 막히지 않나요? 하지만 이것이 현실이니 알아두세요. 저는 진짜 25살 때의 마음과 똑같은데 육신은 41살이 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마음과는 달리 생각과 고민거리는 확실히 달라졌어요. 40대가 되면서 체력이 많이 줄어들어서 수입에 대한 걱정을 하다 보니 재테크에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건강에도 슬슬 노란불이 켜지니 건강관리에도 진심이 되었습니다. 어릴 때에는 관심도 없고 보지 못했던 소위 기득권 어른들의 세상이 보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더 느끼게 되는 게 있어요. 방황했던 하지만 활기찼던 나의 청춘이 지났다는 것과 역설적으로 지금이 제일 젊다는 것이에요. 중년에는 중년만이 가지는 연륜과 에너지가 있으니 이 시간 또한 허투루 흘려보내면 후회하겠다는 예측도 하면서요. 이상으로 인생 세팅이 대략 끝난 아줌마의 오지랖 발언이었습니다. 저는 인생의 방향성은 잡은 것 같고요. 열심히 심화 발전시키는 중입니다. 어떻게 마무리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당장 오늘 멈추더라도 그 단면이 나다운 삶이도록 하는 게 저의 목표랍니다. 아직 인생을 세팅 중인 분들께 긍정적인 뚝배기이길 바라면서 이만 줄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